10월 29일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통독 범위는 누가복음 18장과 19장 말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누가복음 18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늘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으로 비유를 하나 말씀하셨다. 어느 고을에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존중하지 않는 한 재판관이 있었다. 그 고을에 과부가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그 재판관에게 줄곧 찾아가서 내 적대자에게서 내 권리를 찾아주십시오 하고 졸랐다. 그 재판관은 한동안 들어주려고 하지 않다가 얼마 뒤에 이렇게 혼자 말하였다. 내가 정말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존중하지 않지만 이 과부가 나를 이렇게 귀찮게 하니 그의 권리를 찾아주어야겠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가 자꾸만 찾아와서 나를 못 견디게 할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불의한 재판관이 하는 말을 귀담아 들어라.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밤낮으로 부르짖는 택하신 백성의 권리를 찾아주시지 않으시고 모른 체하고 오래 그들을 내버려 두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는 얼른 그들의 권리를 찾아주실 것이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아멘. 오늘 본문은 1절에서 기록된 것처럼 제자들로 하여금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 주신 비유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단순히 이 기도를 간절한 마음으로 계속해서 하라라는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8절 말씀을 보았을 때 이 말씀은 예수님의 초림과 이 재림 사이를 살아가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아주 중요한 메시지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낙심하지 말고 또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라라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자, 이 본문에서 등장한 이 불의한 재판장이라고 알려진 이 재판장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사람을 귀하게 여기지도 않는 그런 인물입니다. 반면에 이 과부는 사회에서 가장 약한 그런 존재이죠. 그 약한 존재인 그 여자가, 과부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자신의 그 원한을 풀어달라고 재판장을 찾아갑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재판장을 찾아가서 간청하죠. 그리고 마침내 재판장은 이 과부의 이 끈질김에 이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질려버려서 원한을 풀어주기로 결심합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사람도 존중하지도 않는데 이 과부가 나를 이렇게 귀찮게 하니까 그의 권리를 찾아줘야겠다. 그런데 그 뒤에 뭐라고 얘기하죠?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가 자꾸만 찾아와서 나를 못 견디게 할 것이다. 정말 질려버린 것입니다. 얼마나 강하게, 얼마나 집요하게 압박을 했으면 재판장이 이런 결정을 내릴까 싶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비유이죠. 이 비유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그 뒤에 이어지는 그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가장 중요한 것이겠죠.
하나님은 이 불의한 재판장과 다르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매우 공의로우신 분이시죠. 개역개정에서 7절의 시작에 하물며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그래서 불의한 재판관과 예수님을 비교하는 것이죠. 우리가 밤낮으로 기도하고 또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 간절히 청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은 또 다른 중요한 또 질문을 하나 던지십니다. 그런데 마지막 때에 이제 9절인데요. 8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반절인데요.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예수님의 재림의 때를 예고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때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떠날 것이다 라는, 오늘 본문만이 아니라 성경에 굉장히 자주 기록되어 있는 그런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자신의 억울함과 고통을 아뢰면 하나님이 그 소리를 듣고서 그 억울함을 풀어주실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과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그 사실을 정말 믿는 자들이 주님이 오실 그날까지 얼마나 남아있겠느냐라는 그런 좀 안타까운, 어떻게 보면 좀 비관적으로 여겨질 수 있는 그런 메시지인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이 어떤 세상입니까? 세상은 물질과 권력을 굉장히 중요하게 하고 그것을 얻기 위해서는 공의, 정직함 이런 것에 대해서는 눈을 닫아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그런 세상이죠. 모두가 다 그렇다고 얘기하는 것은 아니지만 대체로 그렇게 성공한 자들이 그런 방식으로, 불의한 방식으로, 정직하지 못한 방식으로 성공한 자들이 사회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거나 또 많은 부를 누리고 있다는 것은 부정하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을 지키는 것이 더 어려워지고 있는 것이죠. 의롭게 살았더니, 하나님 말씀을 따라 정직하게 살았더니 오히려 고통만 당하더라라는 그런 이야기들은 어떤 그런 그냥 하는 소리나 전설과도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실제로 어쩌면 우리도 겪는 그런 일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런 양상은 오늘날에만 나타난 것이 아닙니다. 과거에 시가서들을 보면 악인의 형통함을 보면서 억울함과 고통 속에 몸서리치는 의인들의 이야기가 여러 차례 소개되기도 하죠. 그런 맥락에서 이 비유에 나오는 그 원한, 그 억울함은 단순히 비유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의롭게 살아가게 되면 그 의롭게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겪게 될 그 부당하고 억울한 그 상황들을 아울러 말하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세상에서 억울한 일을 당하고 우리 신앙 때문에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는 그때 우리 안에는 어쩌면 마귀가 주는 음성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속삭임이 있죠. 하나님은 너의 기도를 듣고 계시지 않다. 너의 고통에 대해서 무관하다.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니 그런 생각과 마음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마귀는 우리의 그런 마음을 우리 가운데 불러일으켜서 낙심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또 그 낙심은 결국 믿음을 흔들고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려는 그 마음을 결국에는 무너뜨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 개역 개정의 표현을 한번 빌려보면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알고 계십니다. 재림의 때에는 모든 것이 바로잡히고 공의가 실현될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 반복적으로 우리 가운데 약속하고 계시죠. 오늘 말씀도 그 약속 중에 하나이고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참 힘든 말입니다. 기다리라. 억울한 상황에서 이걸 억지로 갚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믿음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 그날이 오게 되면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바로 잡으실 것인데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 겪었던 그 모든 억울함과 고난은 결국 주님의 그 재림 때에 그 마지막 심판의 날에 바로 잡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함으로 인하여 마땅히 누리게 될 그 복, 그 권리를 우리는 회복하여 누리게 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지 맙시다. 지쳐서 넘어지지 아니하면 때가 이를 때에 거두게 될 것입니다. 바울도 예수님과 같은 이런 권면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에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는다고 느껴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이 비유를 떠올리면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시고 재림의 때에는 모든 것이 공평하게 판가름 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믿고 인내하며 기다리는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할 것입니다. 기도와 믿음 그리고 인내, 기다리는 것, 믿음을 지키는 것, 그것은 그것들이 우리의 신앙을 더욱더 굳건하게 할 것입니다. 모든 세상의 부조리함과 그 억압들, 부당함들을 우리가 이겨내고 하나님의 때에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임을 기대하며 또 주님이 오시면 반드시 내 모든 억울함들이 풀어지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7절과 8절의 상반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으면서 이것을 우리 마음속에 표로 삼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밤낮으로 부르짖는 택하신 백성의 권리를 찾아주시지 않으시고 모른 체하고 오래 그들을 내버려 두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는 얼른 그들의 권리를 찾아주실 것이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심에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찾아오는 그 고난 앞에서 그 고난이 너무 힘겹고 또 억울하고 괴롭지만 우리의 고통과 또 우리의 그 탄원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그 모든 부조리함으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실 주님을 날마다 기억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을 행하면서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오실 그날 우리의 모든 선이 아름답게 열매 맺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위로와 갚아주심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기대하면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